한 주간 동안 잘 보내셨습니까? 예. 우리는 지난 두 주간 동안의 인사말을 잘 지내셨습니까? 라고 인사했습니다. 이 말은 두 가지 뜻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하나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사셨습니까? 라는 질문이고, 또 하나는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모든 것을 기뻐하고 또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사셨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옆에 계시는 분들에게 그런 의미를 담고 한번 물어보십시다. 인사합시다. 한 주간 동안 시작. 한 주간 동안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사셨습니까? 한 주간 동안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인 줄로 아시고, 왜 나 혼자만 하나? 딱 길어가지고, 그죠? 딱 한 번만 더 합시다. 이렇게 합시다. 옆에 사람 보고 한 주간 동안 잘 사셨어요? 이렇게 하면서 시작. 한 주간 동안 잘 사셨어요? 할렐루야. 예, 오늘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하여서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실 하나님에 대한 정의나 하나님에 대한 표현은 참으로 다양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너무나도 잘 사용하는 하나님에 대한 정의 표현, 뭐라 그래요? 사랑의 하나님, 또 은혜로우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무소 부재하신 하나님. 거기다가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여호와 라파, 그리고 또 뭐 엘로힘, 엘 엘로헤, 아니 뭐 하여튼 하나님에 대한 정의나 표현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하나님에 대한 표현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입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 좀 더 적극적으로 하면 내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는 이 표현은 여러분이 잘 아는 한 단어로 고치면 뭐예요? 임마누엘이라는 뜻이에요. 임마누엘 아시죠? 임마누엘 뜻이 뭡니까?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면 그 뜻을 이렇게 풀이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라는 의미가 임마누엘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신약적 표현입니다. 임마누엘이라는 것. 근데 이게 구약적 표현도 있어요. 신약에는 헬라어로 <coughs> 임마누엘 이렇게 표현하지만 구약적 표현으로 히브리어에서는 뭐라 그러냐? 샤켄이라는 단어를 써요. 뭐라고요? 샤켄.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할 것 같아갖고 검색창에다가 샤켄을 쳐봤어요. 그랬더니 일본말로 나오더라고요. <laughs> 일본말이 아니라 히브리어예요. 샤켄, 샤켄. 이 뜻이 뭐냐? 임마누엘과 같은 표현입니다. 뭐예요? 신약적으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뜻이라 한다면 구약적으로는 샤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는 뜻이에요. 샤켄 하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 어쨌든 오늘은 이 임마누엘의 하나님, 샤켄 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서 오늘 본문 속에서 살펴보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또 체험하며 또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여러분, 제가 물어볼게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거하심을 믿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는데, 그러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셔서 졸거나 주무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이, 잘 들으세요, 우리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시고 간섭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졸거나 주무시는 분이 아니고 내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내 삶의 문제를 직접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 다른 말로는 역사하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사실 제가 오늘 이 찬양 부르고 싶었어요. 옛날에 정정원이라고 하는 CCM 가수가 불렀던 찬양인데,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는 하나님. 전사님 아세요? 모르죠. 예. 옛날 노래예요. <laughs> 근데 사실 별로 옛날 노래인데 한 20년, 예, 20년 전의 노래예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역사하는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이다, 이 말이에요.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무수히 들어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들었느냐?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듣는 거예요. 뭐라고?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이삭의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야곱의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어서 알고 있을 뿐이에요. 마치 여러분처럼. 다시 말해서 내가 직접 경험한 하나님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직접 경험한 하나님. 참으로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들어서 아는 하나님과 내가 직접 경험하는 하나님은 믿음에 있어서도 중대한 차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누구에게서 들어서 아는 하나님과 내가 직접 경험한 하나님, 이것은 여러분의 믿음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도 엄청난 차이를 가져와요.
사실 어쩌면 우리의 문제는 너무 많이 들어서 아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의 신앙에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내가 직접 경험해서 믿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누구누구에게 들어서 아는 하나님으로 여러분의 신앙이 그치는 것, 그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물론 들어서 아는 하나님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들어서 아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내가 경험해서 믿는 하나님으로 귀결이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로마서에서 믿음은 어디에서? 들음에서부터 시작된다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내 마음이 요동치게 되고 믿음의 씨앗이 뿌려지고 말씀의 씨앗으로 믿음이 자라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렇게 들은 믿음이 경험한 믿음으로 나가야 된다. 왜 그렇습니까? 왜 경험하는 믿음으로 나가야 됩니까? 역설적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계시고 일하시고 역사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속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기적도 나타내시고 역사도 드러내시는데 나는 그 기적과 역사의 현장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거야. 깨닫지 못하는 거야. 느끼지 못하는 거야. 그냥 나는 여전히 카드라 하나님만 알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모세만 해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 말씀드린 바가 있죠? 모세는 시내산에서 무슨 경험을 했다 그랬어요? 신경험을 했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경험했다 그랬어요. 어떻게 경험한지 여러분 잘 아시죠? 그때까지만 해도 모세 역시 하나님에 대해서 들어서 알 뿐이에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40이 넘었어요.
40년 동안 유모인 어머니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고 히브리인을 통하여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떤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삭의 하나님 이야기를 들었어요. 야곱의 하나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모세는 그런 하나님을 자신이 직접 경험한 하나님이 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하더라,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하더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더라 라고 모세가 들어서 알 뿐이었지, 모세 자신이 직접 만나고 경험함으로 내가 만난 하나님을 믿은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는 것과 믿는 건 다른 거예요. 그러기에 모세는 시내산에서 불이 붙은 가시덤불 속에 임재하신 하나님에게 뭐라고 묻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누구세요? <laughs> 모세가 하나님 보고 물어보는 거예요. 누구세요, 당신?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들어서 아는 하나님을 알 뿐이지 경험해서 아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지금 눈앞에 나타나신 그 하나님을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 누구세요? Who are you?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나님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뭐라 그래요? 나는 나다. I am who I am. 이렇게 표현. 사실 이 표현은 다소 우리를 황당하게 만듭니다. 당신 누구세요? 나는 나야. 이게 무슨 답입니까? 그죠? 이건 이해할 수 없는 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어 성경 원문을 보면 이런 하나님의 자기 소개는 이보다 더 분명할 수 없는 자기 소개예요. 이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모세가 Who are you? 당신 누구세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우리 지금 성경에는 나는 나야, I am who I am 이렇게 I am이라고 하는 비동사의 현재형을 표현했는데 히브리어에는 현재어가 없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현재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현재라고 하는 이 순간은 내가 현재하는 순간이 뭐가 돼요? 과거예요.
그러니까 히브리인들의 사고방식은 직선적 사고방식이에요. 시작하면 직선적으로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선적 사고방식에서 현재라고 하는 시제는 없는 거예요. 왜? 직선적으로 가고 있는데 가고 있는 사람에게 지금이라고 하는 순간은 이미 과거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브리어 성경에는 현재형이 없는 거예요. I am who I am 이라고 하는 현재형 표현이 잘못됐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히브리어 성경에는 어떻게 표현했느냐? 히브리어 성경에 영어로 표현하면 히브리어 성경에 이렇게 표현, I am who I am이 아니라 I will be who I will be. 뭐예요? 미래형을 쓰는 거예요. 당신 누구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니까 I will be. 네가 알게 될 거야, 내가 누구인지를. I will be. 내가 어떻게 되는가를 네가 보면 내가 누구인지를 알 거야. 이런 이야기예요. 그럼 이거예요, 여러분. 내가 어떻게 되는가라는 이 된다라는 말은 그 사람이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러분. 전사님 보고 전사님 누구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전사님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나는 전도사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건 뭐예요? 교회 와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면 전사님 누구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나는 안양평강교회에서 아이를 가르치는 전도사입니다. 라는 거죠. 그거는 앞으로 계속해서 안양평강교회에서 아이를 가르치는 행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는 나야 라고 말할 때에 I will be who I will be 라고 하는 미래형 동사를 쓰는 것은 내가 앞으로 하는 그것을 보면 내가 누구인지를 네가 알게 될 거야, 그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들어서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앞으로 내가 어떤 일을 하는 것을 너희가 경험하여서 내가 누구인가를 네가 알게 될 거라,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홍해 앞에서 I will be who I will be 뭐예요? 홍해 앞에서 뭐예요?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이 뭐 하는 거야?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릿속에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저 먼 옛날에 남들이 말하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I will be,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진짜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죠? 마라의 쓴물에서 단물로 바뀔 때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죠? 물이 없어 목말라 죽을 때 반석에서 물이 터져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경험해서. 배가 고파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믿어가는 거예요. 이것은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거하시며 여러분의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시고 간섭하시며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직접 해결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샤켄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이런 사실을 잊고 살아요. 샤켄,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늘 그게 인식되어 있어요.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더라, 하더라, 하더라만 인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임마누엘의 하나님, 샤켄 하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도 바로 그런 거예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뭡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문제가 생겼습니다. 무슨 문제예요? 갈릴리 바다에 풍랑이 생겼습니다. 물결이 배를 치고 물이 배 안으로 들어와서 배가 마침내 침몰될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그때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 가가지고 막 흔들어 깨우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배가 침몰할 지경이 되었는데 어찌하여 우리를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일어나서 풍랑을, 바다를 탁 잠잠케 하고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꾸짖으시면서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그 다음에 어찌하여 뭐가 없느냐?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이 자기들과 함께 한다는 이 사실을 알아요. 그렇죠? 함께 배를 타고 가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것을 알아요. 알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아셔야 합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달라요. 아는 것은 머리로 믿는 지식에 불과한 겁니다. 하지만 믿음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믿음이 되는 거예요. 경험. 제자들은 예수님이 자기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자기들의 문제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해결하시는 주님이라는 사실을 믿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을 책망할 때에 뭐라고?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그렇게 책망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혹시 제자들과 같은 모습이 아닙니까? 여러분도 하나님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이삭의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어요. 야곱의 하나님에 대해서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하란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이고 밤에 나타나셔서 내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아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이고, 이삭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야곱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죽음 가운데서도 배고픔 가운데서도 건져주시고 문제 가운데서도 해결해 주신 하나님, 우리는 무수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들었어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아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알아요. 지식으로. 하지만 정작 내 삶의 문제를 놓고는 여전히 두려워하고 무서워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다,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가서 왜 주무십니까? 왜 졸고 계십니까? 응? 왜 우리를 위하여 일하지 않습니까? 왜 우리를 돌보지 않습니까? 항변하고 불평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우리 삶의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해 주시는 일하시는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샤켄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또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일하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풍랑이 일고 물결이 치고 물이 배 안으로 들어와 배가 가라앉을 것 같은 위기가 있다고 해도 지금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럴 모습이라고도 생각해요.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계시는 분이며 그러한 우리의 문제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직접적으로 해결하시는, 일하시는, 역사하시는, 은혜로우신, 샤켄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한 주간 어떻게 사시겠어요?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의 문제에 개입하시고 간섭하시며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다음 주일 우리가 만났을 때는 우리 여러분 서로가 만나서 야, 나는 이런 하나님을 경험했어. 나는 이런 하나님을 만났어 라고 여러분이 경험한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복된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젠가 청년부 새벽 기도할 때에 오셨던 강사 목사님이 이야기를 하셨어요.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와닿았어요. 뭐냐 하면 우리의 삶에 예수 이야기로 채워져야 됩니다. 내가 경험한 예수 이야기로 우리의 삶이 채워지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이 만난 하나님을 내가 왜 이야기합니까? 임 목사가 만난 하나님을 여러분이 왜 이야기합니까? 중요한 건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 아주 세미한 것에서부터 큰 문제에 이르기까지 우리 하나님은 하나도 놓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의 삶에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런 이야기 했죠? 우리 매영이 암으로 3개월 만에 죽는다고 이야기했을 때에 제가 우리 누나 보고 내 매영이 위해서 기도할게. 그러니까 우리 누나가 하는 말이 뭐라 그랬어요? 뭐라고 기도하려고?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살려달라고 기도하지 뭐. 내가 그랬더니 우리 누님이 저 뒤통수를 치는 이야기를 했다 그랬죠.
그래, 너는 매형 살려달라고 기도해라. 나는 이렇게 기도할 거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매형을 통해서 어떻게 일하실는지 기대합니다. 제가 그 소리 듣고 너무너무 놀랐어요. 부끄러웠어요. 목사가. 그래요. 여러분, 우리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역사하시는 기회이고 나는 그걸 경험할 수 있는 찬스예요. 이 한 주간 문제 앞에 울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 가운데 거하시며 여러분을 위하여 역사하시는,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회인 줄로 믿고 다음 주에 만났을 때 예수 이야기가 많이 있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